입니다. 전 오늘 스크램블 흑설탕 스크램블을 만들 거예요. 흑설탕은 달지 않고 맛있기 때문에 스크램블 할 때 딱입니다. 그 다음에 색깔이 검었다고 탔다는 분이 있는데 그건 타는 게 아니라 흑설탕이 흑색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흑색이 나오는 것 뿐입니다. 그리고 저 요리 못한다고 하지 마십시오. 이름에도 요리 자격증이 1급 있는 사람입니다. 계란을 적당히 쪼개주세요. 아니, 으깨주세요. 다 익으면 흑설탕을 여기 위에다 약간씩 뿌려주세요. 불을 줄여주시고요. 흑설탕이 녹을 수 있도록 잘 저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고요. 그릇에 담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상으로 셰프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